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사랑, 인간이면 누구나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돼야 되는데 요즘 사회에 이 사랑을 하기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이런 사랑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들은 무엇들이 좀 있을까요?
뭐 개인적 노력과 사회적 차원의 노력으로 구분해 볼 수 있겠는데, 개인적으로 노력해야 될 것은 일단 불건전한 욕망을 빨리 정화하거나 치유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게 사랑을 가장 크게 방해하니까. 한국의 경우에 대표적으로 돈에 대한 욕망입니다. 요게 해결되지 않으면, 여기서 해방되지 않으면 건강한 사랑을 하기는 힘들겠죠. 한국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일단 돈으로 보잖아요. 그죠? 사랑의 대상으로 보기 전에 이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돈을 줄 수 있을까, 돈을 벌게 해줄까, 뭐 이런 거로 보기 때문에 이런 욕망을 잘 해결해야 된다. 물론 이 욕망을 강요하는 건 사회이긴 하지만, 두 번째로 사랑의 능력을 키워야 된다. 이건 에릭 프롬이 특별히 강조한 건데, 왜 그러냐 하면 사랑의 능력을 예전에는 어릴 때부터 뭐 비교적 건강한 사랑을 받고 자라면 자연히 좀 획득하게 되는 게 있어요. 기본적인 건.
네.
근데 최근에는 그거 힘들어졌어요.
네, 힘들죠.
사랑의 능력을 자연스럽게 획득하기란 매우 매우 힘들어졌다. 근데 사랑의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자꾸 하려고 그런다, 사랑을. 그럼 고생을 할 거 아닙니까? 잘 안 돼서. 그래서 에릭 프롬은 사랑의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될 시대가 됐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동의하고요. 이 사랑의 능력을 키우려면 결국 인간의 본성을 높이 발양시켜야 됩니다. 인간 본성이 최고도로 발양됐을 때 사랑의 능력도 올라가기 때문에, 한마디로 인간의 수준과 사랑의 능력은 비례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랑의 능력을 키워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갈등을 두려워하지 말고 갈등을 적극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라는 점. 요즘에는 갈등을 회피하는 경향이 너무 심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회피하거나 은폐하거나 지연시키거나 아니면 뭐 잠수 타기를 한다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러지 말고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해야 된다.
네.
건강한 갈등 해결 능력을 가져야 된다.
굉장히 중요하죠.
네네. 한국 사회는 특히 갈등 생기면 무조건 막 상대방을 원수로 보고 죽이려고 하고 막 욕하고 이런 분위기가 있어서 이게 중요하고, 남의 나쁜 관계는 단호하게 끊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이거 어려운 것 같아.
네, 좋은 관계는 유지 발전시키고 나쁜 관계는 정리하든가 아니면 거리를 두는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 나쁘다는 기준을 어떻게 판단할 수 있어요?
일단 나한테 피해를 주는 걸 기준으로 생각해야죠. 당장은.
저는
정신적 고통을 준다거나.
여기에 약간 전제되어야 되는 게 방금 말씀하신 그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로도 안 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한 번에 끊어낸다는 게 아니라 그 중간에 이 갈등에 대한 두려움 없는 관계 속에서 끝까지 안 되는 거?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그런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사람들을 모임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모임에 내가 참여를 했는데 자꾸 사진들 찍을 때 까치발 드는 놈이 있는 거야, 가운데 서가지고.
그 정도는 용납해줘야지.
아 근데
모임이라면.
처음에는 뭐라 할 수 있잖아요. 너 자꾸 네가 그렇게
너만 빛나려고 하냐.
음, 음, 음,
가운데서 까치발 들고 막 때로는 꽃게손도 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싫어하지 않겠냐.
음,
다른 사람 배려도 좀 해야지 했는데 말을 안 들어요.
네.
음,
계속 까치발에 목 쳐들고 막 이상하게 깐죽대고 그러면 절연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사람 조롱하고 다니고 막.
쟤를 내보내지 않으면 이 모임은 끝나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맞아.
그럴 때 단호하게 끊어낼 필요가 있다라는 건데 이것도 못 끊어내는 가장 큰 이유는 뭐 칼침 맞는 상황만 아니라면 그 이유는 사랑받기 위해서 졸업을 못해서 그래요.
아, 나야, 나.
사랑하기에 이미 사랑하기를 할 수 있는 수준에 올라선 사람, 즉 성인다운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사랑을 철회하면 되는 거거든요. 안 되겠다. 쟤는 내가 도저히 사랑을 못하겠다 앞으로. 쟤는 보니까 인간이 아니라 까치였네. 이렇게 되는 건데, 예, 인간이 아니니까 사랑을 안 주면 되잖아요.
까치는 사랑 못한다.
근데 사랑받기가 목적일 경우에 그게 안 돼요.
네. 아,
쳐내면 사랑을 못 받게 되는데요.
맞아요.
그래서 못 끊는 게 많아요.
맞아요. 혹시 저 사람이 날 싫어할까 봐.
그렇죠.
나 때문에 나갔다고 얘기할까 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점에서는 사랑받기 위해서 졸업하는 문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이걸 그러니까 어떻게 판단하냐고요. 그거를 딱 확신을 딱 내리는 그 순간. 아, 이건 나쁜 관계야. 이건 끊어내야 돼. 라고 확신을 어떻게 내립니까? 그 기준.
첫 번째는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하고, 또 하나는 나한테 얼마나 피해와 고통을 주느냐가 중요하고, 세 번째는 갈등 해결이나 문제 해결을 시도했는데 상대방이 변화하지 않는다는 것까지 확인되면 끊어야죠.
안 됐을 때. 네. 여러 사람 끊어야겠는데.
예.
<laughs>
개인적 차원에서는 이렇게 하고요. 이제 더 중요한 것은 결국 사회를 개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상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의 문제를 이렇게 고통받지 않아도 되는 세상, 이 빨리 와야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누구나 다 인간을 사랑할 수 있는 세상, 뭐 그런 얘기도 이제 책에다 써놨는데 그것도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 노력만으로는 사실 이 시대의 사랑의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어요. 사회가 건강해져야 돼요. 특히 사람들을 이기주의자로 만드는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네. 네. 자, 오늘 진짜 사랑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사실은 이제 선생님이랑 지난번에 했었던 책 내용들이나 이런 데 보면 다 속속들이 딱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반복해서 이 사랑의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반복 연습인 것 같아요. 계속 이제 사색하고 이것이 진짜인가, 나의 마음 진짜인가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고 시도도 해보고 깨져도 보고 그런 과정에서 성장하죠.
네.
맞나요? 힘을 좀 주세요. 응원을 좀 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여러분들도 다 진짜 사랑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인간 본성이 뭔지 이거부터 우리가 시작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마무리할 건데요. 진짜 사랑 권하는 사회라는 그 마지막 챕터에 이렇게 쓰셨습니다. 좋아서 얘기를 한번 드릴게요. 사람은 누구나 사람답게 살기를 바란다. 사람은 누구나 다 사랑하면서 살기를 바란다. 모두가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 모두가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세상, 그것이 인간이 주인된 세상이고 진짜 사랑이 가능한 이상사회이다. 이상사회를 건설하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촛불이 이런 세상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오늘 그 다뤘던 주제랑 또 연결이 되는데요. 마침 이 좋은 시기가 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북한에 대해서 이해해 볼 수 있는 책이죠. 선생님이 쓰신 월북하는 심리학이라는 책을 가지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미칠 것 같은 고민과 사연들은 아래 나오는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